야무지잖아, 야무져.
좋다. 깨박아.
어,
있다.
할 수 있어.
차분히 하면 할 수 있을 것 같아. 무조건 차분히.
존댓말을 하라는데? 존댓말 차라리? 가보죠, 한번. 많이 올 것 같아.
1등 안 해도 돼요. APM님.
어, 머리 아프네. 생각 잘해야 돼요.
알았다.
뭐냐? 아자, 아자!
파이팅!
매우 많이 왔어. 매우 많아. 아니, 나 땅 안 떨어져서 괜찮아요, 땅. 뭔 소리예요? 동화야? 몇 명이야? 동화야? 이 새끼는 할 때마다 죽거나 영어 쓰거나 다 말아먹네? 너가 사람 새끼냐? 너 뭐 하는 새끼니?
할 수 있다. 하면 돼.
경이롭다.
너가 하면 돼.
경이로워.
소리 난다.
사망!
좋다.
괴멸급!
좋다. 느낌 있어.
몇 명 잡았는데?
명 잡았어.
한 명?
너가 해줘야 돼.
몇 번으로 해줘야 되는 거지?
너가 해줘야지 끝낼 수 있어. 여기서 끝내자. 더 이상 하면 암 걸릴 것 같아. 인정?
나는 너 때문에 이미 걸렸어, 암이. 말기야. 내가 끝낼 테니 주판이나 두들겨?
알겠어. 이 과제가 정말 사람 미치게 만드는 과제야. 답답하고 화가 나고 열이 받아.
엄청 많이 떨어졌었잖아.
그렇지. 네가 여기 싹 다 정리하고 나가면 돼. 무슨 말인지 알지?
알지?
옥상에 있네.
저기 들어오고.
3번 옥상에 있어.
옥상 있다고?
어, 옥상. 올라가. 오른쪽에도 있어. 1층, 1층 오른쪽. 옥상에 하나 더 들어가.
한 명 있다, 더. 아래. 몇 명인 거지?
여기 최소 둘 더.
잠깐만. 봤어. 1층에 눈빛 교환했어.
옥상에 있는 게 내려온 거야.
번식을 하는데? 저기 있다.
좋다.
소리 잘 들었다?
몇 명 잡았어?
나 7명.
한 명만 더 잡으면 돼. 충분히 할 수 있지. 나 너 믿는다. 너의 벗이다.
뭐냐?
나.
잠깐만, 내가 이거 모내기 좀 해야 되겠는데, 이거? 상자 모내기
애들 거 채취하고, 빠르게 이동해야 돼.
먹었다.
너는 나의 영원한 형제야.
드디어 돌았구나.
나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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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는.
어? 소리
미안.
들어온 거 같은데? 이거
정리야. 잘하는 친구다. 좋다.
야무지잖아. 야무지게 해야 돼, 야무지게. 항상.
입 좀 다물고 5명만 더 잡아줘. 부탁한다.
야무지네. 몇 명 남은 거야? 5명?
5명만. 너 지금 9명 잡은 거 아니야?
그래, 그래. 맞지?
5명만 잡어. 내가 한 명 잡았어. 10명 잡은 거야, 총.
한 명 잡았어. 그렇게 자랑스럽게 말해? 너 사람 새끼야?
자랑스럽게 말한 게 아니고 내가 4명한테 맞았어. 그 정도면 솔직히 이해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?
나도
뭐가?
공장에서 나 5명 닦았는데, 일기토에서. 그걸 잡아야지.
했어.
너가 그래서 안 되는 거야, 임마. 야무지잖아, 야무져.
좋다. 자리 잡어, 자리.
끝나는 건가?
끝났어. 여기 없어.
뭐냐? 저기, 봉고차 있네? 사륜자전거? 내가 근데, 치료상자가 한 개밖에 없는데, 이거. 조금 더 먹고 가야 되는 거 아니냐, 이거?
일단 이거 말하세요.
아니죠. 그거 아니에요. 그거 아니에요. 아, 진짜로.
아니라니까요. 본거차. 본거차라 했어요. 본거차. 본거차. 그리고 그 영화 아닙니다. 본거차, 본거차. 저 앞에 사륜 자전거 있다 했지 않습니까? 본거차. 아, 진짜. 귀들이. 본거차. 제가 원래 혀가 짧아서 진짜 평상시에도 발음 안 좋다 하신 분 많아, 여러분들. 본거차.
뽀그리님 별풍선 3개 감사합니다.
나 가야겠다. 5명 잡으러.
아까 봤던 거라 본거차. 하트 딘딘님님 별풍선 3개
충분히 할 수 있다.
좋아.
감사합니다. 미션 주신 분이 판단해주세요.
아니, 아니, 아니! 오히려 좋아. 아무런 직답. 오히려 좋다. 내가 여기 위대한 거 다 정리했으니까.
도라에몽님 별풍선 3개 감사합니다. 차를 본 거래.
근데 왜 이렇게 치료용 상자가 없지? 음료수랑. 빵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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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왜요? 아니, 잘하고 있지 않습니까? 나 알약 먹을게. 형, 끝낸다.
아.
환승. 환승해야겠어. 이제 치료가 돋되네.
어디 가야 많을까? 허허. 돛대, 돛대! 아니, 그 뭐야, 배 돛대가 그 일본은 왜, 배 그 우리나라, 순 우리말이에요. 그 배 올리는 그 돛대. 아니, 순 우리, 아니, 배 그,
할 수 있어. 해줘.
알겠어. 뭐 애국자분들이 많네.
도라에몽님 별풍선 3개 감사합니다.
뿌듯해.
미션 자체가 지은니은 어렵네.
적들이 어디에 있을까? 확인했다. 내 앞에 도와줄 수 있어? 이러면은 매우,
호연모락모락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
아, 독고양.
이걸 사네, 이걸 살아.
아, 너무 감사합니다.
너무 위험했어.
한 명 남았어? 한 명? 한 명이야?
사후세계 경험했어. 두 명. 울고 싶어.
두 명.
호연왕자다니님 별풍선 3개 감사합니다. 놀랬잖아 소리질러서.
좋아!
킬! 괴멸구. 됐어.
아, 동보형 이쁜 게 너무 감사합니다.
아, 씨, 존나 힘들었네, 씨.
고맙습니다. 게 아니라 태어날 때부터 이쁜 건데 사람들이 자꾸 이쁘다고 하면.
됐다. 아, 개 힘들었네.
형님 감사합니다.
됐다. 와, 이거, 씨. 와, 이거 진짜. 몇 팀이야? 저글링 이걸 사네. 봤어? 미친 피지컬?
행복할 거야 님 별풍선 3개
봤지?
이걸 사라.
맞다. 난
와.
감사합니다.
네가 성공할 줄 알았어.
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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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다! 뒤질 뻔했네, 이거.
깨튜브 각오케이.
와. 필로. 아, 이거, 성우, 아, 진짜 우리, 아, 네 번, 이거 마코였나? 세 번 실패했나? 바로바로 나갔잖아. 아, 이거 진짜, 성공, 맞잖아. 이거 진짜 혼자 14kill 하면서 계속 세 팀 오던 거 닦고, 방금 내 팀이었어, 내 팀. 인정? 어, 인직. 존트 힘들었네.
아, 지려버렸다.
와. 와, 힘들었다. 싸우지 마세요, 여러분. 예? 새로 오신 분들 추천하고 즐겨찾기 한 번씩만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어요. 와, 빡세다, 진짜로. 이게 여러분들도 어느새 자기가 그 외래어가 배어있다니까? 아시겠어요?
호요남자당구님 별풍선 1000개 감사합니다.
아무리 나 같은 애국자도, 와, 당구시성네!
축하해.
청개네! 미션 석세스! 감사합니다, 오늘! 천국! 오, 와, 이걸 갑박이가 또 해냅니다. 빡셌어, 진짜 이거 킬하는 거. 감사합니다. 당구시성님 미션! 정말 야무졌다. 야무졌어. 야, 앞에 이라크다. 간다.
아, 당구장 미쳤게! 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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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다,
HC님 별풍선 3개 감사합니다.
우린 팀이니까.
나다.
형.
Mission success.
오씨, 여포야? 지금 바로 세워섰어.
와봐, 와봐. 와봐, 이 새끼들아! 여포를 건드려? 새끼들이 맹수를 건들지 마라. 이 새끼들이 여포야. 따라하는 거 뭐야. 하지만 클래스가 다른 여포. 난 맹수다. 맹수. 보급 있었네. 뭐야? 보급 있었네. 뭐야, 그거 내 거야, 원래. 나가, 이 새끼들아! 보급 배달의 민족. 야, 잡으면 무조건 두 명씩 있어. 1+1이야. 한 대. 그만, 한 대 맞자마자 들어가네. 넌 뒤졌다. 맹수를 건드려? 존트 맞네. 어우, 진짜 결계가 쳐졌는데? 두 팀 같은데, 여기? 두 팀 맞네.
와,
족밥들은 빠져있어라. 찌끄러기들. 맹수를 건들지 마라. 뭐야? 나가! 개라고! 뭐야? 한 명 더 있어.
솔로요, 형님?
한 명 더 있어, 뭐야?
요즘 솔로로 20kill 조금 넘게? 근데 20kill까지 가는 이게 상황이 힘들어요. 형님.
와, 애따! 씨발! 아! 씨. 애따. 아, 씨. 대가리 샴푸 당하네. 아. 이 새끼 애따비, 얘가 쏜 거 맞아? 얘였어? 아닌데, 나 옆에서 맞았구나. 내가 본 얘가 쏜 게 아니구나. 딴 데서. 어우, 쉣.